분리수거 없이 무분별하게 버려져 있는 쓰레기. 이공이삼 영어 설명하다가 헤매본 경험.
이공이삼 동국대학교의 학술 소식을 쉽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남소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음이온 교환막 수전해 기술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 기술은 물을 전기 분해하여 수소를 생산하는 기술로 높은 안정성과 효율성을 갖춘 산소 발생 촉매 개발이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동국대 물리학과, 국민대 신소재공학과 연구팀에서 격자산소 메커니즘 기반의 고성능 촉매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해당 촉매가 어떤 효과를 지니는지, 어떻게 개발에 성공하였는지 그 자세한 내용을 저와 함께 들어보러 가시죠. 산소 메커니즘 기반의 산소 발생 촉매를 개발했다고 하셨는데 이 촉매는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건가요?
어, 산소 참여 메커니즘은 일반적인 금속의 산화 반응에 더해서 산소의 산화 반응이 산소 발생 반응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이번 연구를 통해서 기존의 산소 발생 메커니즘을 보이는 촉매들이 원소들이 용출되는 그런 안정성이 낮아지는 효과들을 이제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네, 설명 감사드립니다. 높은 효율과 안정성을 지니는 이 산소 발생 촉매를 어떻게 개발하신 건가요?
어, 저희는 산소가 반응하는 속도와 산소가 회복되는 속도를 제어하는 연구를 수행을 했고요. 비스무트와 세륨이라는 금속을 혼합을 하였을 때 어, 촉매의 활성과 안정성을 모두 높일 수 있는 것을 검증하였습니다. 세륨이라는 금속은 환원전위가 낮아서 다른 금속에게 쉽게 전자를 내어주고 산소와 쉽게 결합하는 친산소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친산소성이 있었기 때문에 산소가 반응해서 결함이 생겼을 때 전해질로부터 이온을 어, 붙잡아 와서 이렇게 산소의 결함을 회복시켜 주는데 어, 큰 효과를 보이는 것을 이번 연구를 통해서 검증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연구 결과가 수소 생산에 어떤 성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건가요?
어, 기존의 수소 생산 기술은 촉매 효율에 의해서 어, 수소 생산량이 결정되는 어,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기존에 상용화된 촉매들은 어, 희귀금속인 이리듐이나 루테늄 산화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높은 생산 단가가 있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저희 소재 기술은 어, 낮은 비용으로 높은 효율과 안정성을 보일 수 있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측면에서 어, 수소 생산 기술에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격자산소 메커니즘 기반의 촉매를 개발하신 동국대 물리학과 손정인 교수 연구팀의 연구자분과 인터뷰를 나눠봤는데요. 해당 연구 결과가 앞으로의 수소 생산 분야에 유용하게 활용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남소희였습니다.